모든 문제 해결, 내 변화의 시작은 나도 문제가 있어. 내 안에도 쟤도 문제가 저런, 나도 이렇게 있는데 쟤라고 왜 없겠어. 여기서부터가 시작이라는 거야. 변화의 시작. 그 다음에 이 사람이, 이 여, 여성이 자기 안에 문제가 있는 거를 자각하고 나서 두 번째로 한 게 뭐예요? 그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,
상사와 대화를 시도하려고 노력했어요.
그쵸. 그런 문제를 알았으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되겠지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거를 시도를 한 거야.
행동을 했어요.
과거의 어떤 감정을 풀기 위해서 상사와 대화를 계속 시도했어. 그랬더니 이 상사도 이제 그 여성한테 질려갖고 대화를 시도하는 그 여성을 받아주질 않잖아. 아주 질린 거지. 그래서 이 여자가 상사한테 계속 거절당하고 무시당해. 그쵸?
네.
이 상사를 통해서 배운 게 뭐예요? 얻어지는 게 우리가. 이 상사는 그 지금까지 그런 사람을 이 사람이 변화되기까지 어떻게 했어?
끈기 있게 기다리는 건가?
기다려줬잖아. 기다려줬어. 기다려주고 이, 이 그 여성을 자기가 어떻게든 바꾸려고 애쓰지 않았어. 그냥 기다려줬어. 그랬더니 결국 이 여성이 본인 스스로가 내면의 문제를 자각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상사한테도 자꾸 시도하고, 상사는 이